닭고기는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닭고기에는 가공하기 쉽고 먹기에 맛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닭고기는 가장 흔히 소비되는 육류 중 하나입니다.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닭고기는 소고기나 염소고기와 같은 다른 육류보다 가공하기 쉬운 경향이 있습니다. 닭고기의 단백질은 또한 많은 이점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근육을 형성하고 유지하고 신체가 오랫동안 배부르다고 느끼게 하여 체중 감량 과정을 돕습니다. 단백질 외에도 닭고기에는 신체에 필요한 다른 비타민과 미네랄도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슘, 철분, 마그네슘, 비타민 D, 비타민 B1. 1. 닭가슴살. 단백질 54g. 닭가슴살은 가장 인기 있는 닭고기 부위 중 하나입니다. 익힌 가죽 없는 닭가슴살 172g에는 단백질이 54g 들어있습니다. 이는 100g당 단백질이 31g이라는 의미입니다. 닭가슴살은 또한 100g당 284칼로리 또는 165칼로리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칼로리의 80%는 단백질에서 나오고 20%는 지방에서 나옵니다. 보디빌더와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닭가슴살. 2. 닭허벅지. 단백질 13.5g. 익힌, 가죽 없는, 뼈 없는 닭허벅지 1개 52g에는 단백질이 13.5g 들어있습니다. 이는 100g당 단백질이 26g인 것과 같습니다. 닭허벅지의 색깔은 가슴보다 더 어두운 경향이 있습니다. 이 어두운 색깔은 미오글로빈 분자의 함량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 분자는 활동적인 닭발 근육에 산소를 공급하고 더 붉게 만듭니다. 3. 닭허벅지. 단백질 12.4g. 가죽과 뼈가 없는 닭허벅지 1개 44g에는 단백질이 12.4g 들어있습니다. 이는 100g당 단백질이 28.3g이라는 의미입니다.
4. 닭 날개, 단백질 6.4g. 닭 날개는 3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drumette, winglet, wingtip입니다. 가죽과 뼈가 없는 닭 날개 1개 21g에는 단백질이 6.4g 들어있습니다. 이는 100g당 단백질이 30.5g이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부위를 먹어야 가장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먹어야 할 닭고기 부위는 건강과 피트니스 목표에 따라 달라집니다. 모든 닭고기 부위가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이지만 살코기가 적은 부위도 있습니다. 체중 감량을 시도하고 있다면 닭 가슴살이 당신에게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닭 가슴살은 닭의 가장 살코기 부분으로 칼로리는 가장 적지만 단백질은 가장 많습니다. 그러나 저탄수화물 또는 케토 식단을 하는 사람들은 식단에 더 많은 지방이 필요하므로 지방이 많은 닭고기를 먹으면 좋을 수 있습니다.